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승미입니다. 오늘은요, 유후 친구들을 유해요. 첫 번째는 유후, 두 번째는 페미, 세 번째는 도리, 네 번째는 레미, 네 번째는 다섯 번은 축이에요. 네, 아, 간지러워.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후예요. 저는 춤을 잘 춰요. 한번 이렇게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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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는 노래를 잘 불러요. 한번 해보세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촉촉하는 예소도 촉촉하는 예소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헉헉. 어, 왜 그러세요? 어, 너무 노래 연습더니 허허허. 야, 나 유후라고 해. 미안하. 아, 괜찮아. 아니야. 하가, 하셨어요? 자, 다음 한번. 로디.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로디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입으로 푸푸 부를 수 있어요. 한번 부르세요. 어, 저도 왜 뽀뽀하세요? 아, 뽀뽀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착하다고 뽀뽀하는 거예요? 아, 그러세요? <laughs> 그럼 한번 해보세요. 뿌뿌뿌뿌 뿌뿌뿌뿌 뿌뿌뿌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헤이. 어, 노리 잘하구만. 다음은 츄 나오세요. 저, 저거 츄에 츄. 츄는 어떤 할까요? 저는 춤 잘, 춤 잘해요. 춤 한번 춤추를 보이겠습니다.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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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리가 어디서 왔나. 다람쥐한테 안돼 알고서 왔지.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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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리가 어디서 왔나. 다람쥐한테 안돼 알고서 왔지. 오, 너는 정말 장치네요. 주 다음은 내니를 하세요. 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미예요. 네미, 네미, 네미. 네미는 어떤 잘해요? 저는 모두 다 잘해요. 모두 다해요? 한번 해보세요. 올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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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랄라. 그거 뽀로로 노래 한번 해보세요. 뽀로로 노래? 나타났다, 나타났다, 뽀로로가 나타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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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는 가는가 토, 슈퍼 영웅 뽀로로. 장정이다 변신, 변신, 로켓처럼 날아간다. 멀리 더 멀리 연금하고 시작하게. 우리의 구해주는 구해주는 나라 우리의 슈퍼 영웅. 슝슝슝슝 슈퍼 영웅 뽀로로. 야, 정말 잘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아, 왜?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꼬리. 하지마. 왼쪽. 한 번 더 나라고 해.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저는 포켓몬이에요. 저는 이름은 사랑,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사랑. 도레미파솔랑싱동 도레. <laughs> 알았어, 미안해요. 여기까지 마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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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조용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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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뭐라 한자 놀자. 개구쟁이 뽀로로. 알았어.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어, 이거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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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어, 아, 야, 야, 나 머리. <laughs> 에이, 나 대머리. 대머리 깎아라. 알았어. 응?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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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뭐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내가 한나오네. 나, 나 오늘 놀 건데 같이 놀래? 어, 놀래. 어, 나도 같이 놀자. 어, 지혜원. 어, 나랑 같이 놀 거야? 아니, 너 말고. 같이 놀자, 그래? <laughs> 따르, 따르, 따리. 왜 울어? 어? 어, 우리 조레롱, 어, 지혜원이가 나 싫대. 으악. 무슨 배터리가 없어서 그래요? 어? 까! 까? 어. 어, 달콤하게 츄, 달콤하게 츄, 이거 츄. 아, 이 녀석이 나타났다. 빨리 도망가. 어, 여기도 나타났네. 우리 어디 봐, 어디 도망갔지? 내가 좀 봐봐, 있지롱. 좀뭐 있구만. 있구만. 없구만, 있구만, 없구만, 있구만, 없구만, 있구만. 아, 시끄러마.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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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너 처음 보는 얼굴인데? 아니요, 난 유후와친구들 나오는 나 이름은 축이야. 추? 아, 그렇구나. 혹시 다람쥐 아니니? 다람쥐 맞는데? 그래, 얘도 다람쥐거든. 아, 그래? 조용해. 아, 그래? 응, 그렇구나. 오케이. 난, 아니야, 난 레미라고 해. 레미는 좀 무섭다. 눈이 엄청 커. 맞아. 잠시만요. 안녕히 계세요.